유머라는 말 많이들 아시죠? 근데 유머는 재밌다 이런 뜻도 있지만 생각을 깜짝 놀라게 할 수 있는 그런 반전이 있대요. 그래서 우리가 불안한 마음, 요즘 시국도 <laughs> 어지럽고 세상도 복잡하고 하니까 그럴 때 불안한 마음, 우울한 마음 이렇게 올라올 때 유머를 딱 머리에 떠올리시고 노래를, 저희들은 노래로 소통하잖아요. 그래서 노래를 하면서 즐겁고 행복하게 자기 길을 열심히 뚫고 가셨으면 합니다. 그 다음 들려드릴 곡은 아, 시장님 오셨으니까 찐이야.
찐이야. 찐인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찐이야를 준비했습니다. <laughs>
오산시에 일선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저희들은 정말 찐이라고 생각합니다. 찐이야 갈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
찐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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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이야. 1, 2, 3, 4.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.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.
진하게
사랑할 거야.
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.
이거지 이거지.
내 모든 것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랑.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랑.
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.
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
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.
진하게
사랑할 거야.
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. 내 모든 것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랑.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내 심장을 훔쳐간 사랑.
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. 찐찐찐찐 찐이야, 완전 찐이야. 진하게 사랑할 거야. 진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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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하게
사랑할 거야.